안녕하세요. 조리사호야티비 조리사 호야입니다. 오늘 저번 편에 얘기 드렸듯이 떡볶이 4탄 기름떡볶이 할 거예요. 이 기름떡볶이를 와인 안주하고도 잘 어울리게끔 제가 조금 더 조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오늘도 이 떡볶이 색깔이랑 가장 비슷한 지역들을 조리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눌러주세요. 좀 이쁘고 잘생긴 분들 것만 구독하시지 마시고 제 거도 좀 구독, 에? 여긴가 여긴가 어디 있을 거예요. 구독 누르는 거 호야라고 이렇게 하얀 그 마크 여긴가 여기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채소 손질해 줄 거예요. 채소는 오늘 들어가는 게 양파랑 대파 딱 두 가지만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 대파는 요게 기름떡볶이 파기름 내줄 거 이렇게 잘라주고요. 양파는 최대한 얇게 칼로 이렇게 쳐주시는 거예요. 최대한 얇게. 채칼이 있으시다 그러면은 채칼로 이렇게 쓱쓱쓱 밀어주시는 거예요. 요 채칼 미실 때 이거 잘못하면 손가락 싹둑해요. 그러니까 요 조심히 이렇게 밀어야 돼요. 거의 끄트머리 오면 조심히 밀어줘야 손을 안 비어요. 잘못하다 그냥 손이 그냥 순식간에 그냥 싹 빼요. 그냥. 떡은 오늘도 밀떡 사용할 거예요. 나는 이 쌀떡보다는 밀떡이 확실히 그 간도 잘 배고 맛 훨씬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떡을 갖다가 이거는 볶음이기 때문에 바로 끓인 상태에서 떡이 익으면은 바로 팬으로 옮겨서 볶아줄 거예요. 자, 물이 끓네요. 물이 끓으면 밀떡 완전히 익혀준 다음에 볶아줄 거기 때문에 익을 때까지. 그리고 요 떡 뭉친 거 요 풀어줘야 돼요. 요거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풀어져요. 요거 끓어요. 끓으면 밀가루 떡이 이렇게 살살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다 이렇게 풀어져요. 아까 붙어있던 애들 풀어져요. 그럼 요거 이제 꺼주고 이제 바로 옆에서 볶아줄 거예요. 옆에 볶아줄게요. 프라이팬은 집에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거가 제일 나아요. 올리브유 쓸 거예요. 올리브유 이렇게 여유 있게 한번 둘러주시고, 자, 팬이 달궈졌어요. 이거 약불로 해주셔야 돼요. 이게 고춧가루도 들어가고 떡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불로 해주셔야 안 타요. 자, 그럼 이제 파 약불에 이렇게. 여러분들은 탈 수도 있으니까 제일 약불 하세요. 저도 지금 제일 약불에 하고 있는 거예요. 고춧가루가 탈 수도 있으니까 파를 갖다가 요렇게 팬에 모아서 요걸 방어막 삼아서 이렇게 고춧가루 위에 이렇게 올려줘요. 그래야 안 타요. 고운 고춧가루 밥수저로 한 3분의 1 정도만 요렇게 해서 살, 그 다음에 떡을 넣으면은 수분기도 같이 있겠죠? 그래서 요걸 갖다 요렇게 떡을 넣어주는 거예요. 약불에. 그래서 떡이 탈 수니까 바로 볶아주시는 거예요. 바로 약불에 하셔야 돼요. 약불에. 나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 약불에. 안 그러면 고춧가루 타가지고 색깔도 탁하게 변하고 이러니까 약불에 이렇게 넣고 이제 간 해줄 거예요. 간. 간장 진짜 조금, 완전 조금, 밥술 한 3분의 1 정도. 다시다 커피 티스푼을 한 수저, 참기름 좀 살짝 넣어주고, 고추기름을 살짝 조금만 이렇게 싹 넣어주면은 그 알싸한 매콤함이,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고추기름도 나오지만 시중에 파는 고추기름을 쓰면은 알싸한 매콤한 맛이 나요. 이렇게 해서 한번 쓱 이렇게 볶아줘요. 설탕 밥수저로 일단 반수저만 넣어줄게요. 그래서 요거는 단시간에 빨리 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 타요. 타면은 고춧가루 색깔도 탁해지고 볼품도 없어지고 맛도 없고, 빠른 시간 내에 싹 볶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고춧가루 뭉친 데 없게 전체 골고루 고춧가루 묻게끔 이렇게 싹 한번 비벼주듯이. 그러니까 요 떡을 완전히 익은 걸 넣어야 이게 가능해요. 떡을 끓는 물에 안 끓여주고 익혀주지 않고 하면은 떡 익을 때까지 하면 다 타버려 그냥. 그러니까 요렇게 싹 요렇게. 그리고 이제 간을 한번 보지 뭐. 간이 어떤지. 색깔은 내가 항상 그 강조하는 거, 내 눈에 가장 맛있어 보이는 색깔이 가장 맛있는 거다. 이게 지금 내 눈에 가장 맛있어 보여요. 간을 한번 볼게요. 맛있어. 간 더 이상 안 해줘도 될 것 같은데 단맛이 살짝 부족해요. 설탕 조금 더 들어갈게요. 다른 건 안 넣어도 될 것 같고 설탕 조금 넣고, 그리고 이제 맛있게 먹는 방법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알려줄 거예요. 간 한번 더 보지 뭐. 설탕 넣고 간 안 봤으니까 간이 어떤지 간 한번 보고.
완전 맛있어. 이게 내 표현대로 하면 개 맛있어. 진짜. 파기름. 이 파기름이 중요해요. 그래서 요거 이제 어떻게 먹냐? 다 됐어요. 이 세상 간편한 게, 세상 간단한 게 기름 떡볶이에요. 자, 요거 이제 맛있게 먹는 방법. 치즈가 있으면, 집에 치즈 있으면은 치즈 한쪽으로 이렇게 싹 올려놔요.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제 지절로 이제 녹을 거잖아요. 아까 우리가 그 양파 얇게 채 쳐줬던 거, 그거를 싹 이제 올리고, 이렇게 올리고, 요거랑 같이 이렇게 먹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이 양파 얇게 친 게 자연스러운 단맛과 싹 어울려져 가지고 매운맛도, 잘 매운 거 못 드신 분들도 매운맛도 커버가 되고 맛있어. 그리고 이게 기름 떡볶이잖아요. 양파가 기름 분해 성분이 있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먹으면은 일석이조. 치즈 올려준 거 이렇게 치즈 올려줬던 거 요렇게, 아유 치즈 씨. 이렇게 요 좀 더 놔두면 싹 익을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나는 그렇게 기다릴 참을성이 없어서 이게 치즈랑 양파랑 요렇게 이렇게 드시면 와인 드시는 분들 안주로도 최고고 애들이 먹기도 좋고, 양파 단맛도 있는데 이게 알싸한 매운맛도 있어요, 양파에. 이게 싫으신 분들은 드셔보시고 입맛에 안 맞으면 그냥 떡볶이만 드세요. 나는 이게 맛있어서 난 이렇게 먹는 거고, 세상 간편한 메뉴가 기름 떡볶이에요, 이거. 진짜 여러분들이 딱 보기에 간편하잖아요. 맛도 있고 간편하고. 어떤 느낌이냐, 나중에 내가 크림 스파게티도 하겠지만 까보르나라 그것도 하겠지만 매운 크림 스파게티 먹는 느낌? 뭐 그게 어울리려나? 이 표현이 어울리려나? 그런 느낌이에요. 와인이랑 같이 먹어도 뭐 이 정도면 뭐 끝이죠, 그냥 뭐. 여러분들도 내가 한 거 그대로 따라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양파는 이거 호불호가 갈려요. 양파는 양파 이렇게 살짝 얇게 쳐서 여기 올려 먹는 건 내가 맛있어서 먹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먹어보고 입맛에 안 맞으면 그냥 떡볶이만 드세요. 떡볶이만 먹어도 진짜 엄청 맛있으니까.
진짜 세상 간편하니까 그대로 따라서 해서 드셔보세요. 진짜 순간적으로 만들 수 있는 음식 중 10손가락 안에 꼽히는 음식? 여기까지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고, 아까 내가 얘기했지만 좀 이쁘고 잘생기신 분들이 운영하는 거 들어가서 구독 누르지 마시고 내 것도 좀 구독 좀 눌러주시고 해주세요. 부탁 좀 드릴게요. 게다가 이렇게 맛있는 것도 이렇게 알려드리는데 고맙습니다.